할렐루야. 사순절 28번째 시간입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마가복음 10장 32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저희가 놀라고 쫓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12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의 당할 일을 일러 가라사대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기움에 저희가 죽이기로 결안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니 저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스라엘 사람들은 1년에 3번, 그러니까 유월절과 오순절과 초막절은 최대 이스라엘의 명절로서 예루살렘에 가게 됩니다. 우리의 추석과 설날 같은 최대 명절이 바로 그 중에 하나가 유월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유월절 절기가 얼마나 중요하면 2주에서 3주 정도의 휴가를 줄 정도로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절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때도 바로 이 유월절입니다. 오늘 본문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이라는 것은 유월절 명절을 앞두고 예루살렘으로 지금 사람들이 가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제자들도 유월절을 앞두고 예루살렘으로 명절을 지키기 위해 여러 사람들을 또 가는 길에 도상에 만났고 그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가며 예수님은 또 함께하는 이들에게 많은 가르침들을 주셨을 겁니다. 그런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또한 제자들을 따로 불러서 중요한 가르침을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가라는 것에 대한 이유를 가르쳐 주시는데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뭐죠? 바로 죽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자신의 죽을 자리를 찾아가신 것입니다. 지금 성경은 예수님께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예수님이 넘겨지고 그들이 죽이기로 모의한 정말 로마인들에게 자신을 넘겨줄 것이라는 것을 제자들을 따로 불러서 이러한 고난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태어나신 그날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 오직 한 가지를 위해 달려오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모든 죄인을 대신해 십자가를 지시는 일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셔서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천국에 들어갈 문을 활짝 열어놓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 또한 이 십자가의 길을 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길은 우리 모두가 잘 아는 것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34절에 보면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니 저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의 길은 평탄한 길이 아닙니다. 넓은 길도 아니죠. 오히려 예수의 이름 때문에 내가 능욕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고 채찍질 당하고 결국 죽어지는 게 바로 십자가의 길입니다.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십자가를 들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능욕당하고 침뱉음 당하며 채찍질 당하고 있습니까? 목숨의 위협을 감내하며 주님을 따라갑니까? 지금 이 시대는 예수를 믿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를 그런 식으로 고난을 주지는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것을 영적으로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위해, 영혼을 사랑하기 위해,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얼마나 피 흘리기까지 싸우고 있는가? 얼마나 내 심령을 채찍질하고 있는가? 날마다 질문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람이라는 것이 서 있으면 앉고 싶고, 앉아 있으면 눕고 싶고, 그렇기 때문에 결국 가만히 있으면 죄로 흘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영적으로 자신을 점검하며 예수님처럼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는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십자가의 길은 참으로 어렵지만 십자가의 끝에는 부활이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34절에 그들은 능욕하며 침을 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니 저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둔다고 하였습니다. 오늘의 기도는 결코 헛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교회에 예배를 드리고 다른 사람을 위해 땀 흘리며 봉사하는 것이 결코 헛일이 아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십자가를 지고 사서 고생을 하면 사람들은 그것을 몰라줘도 예수님은 그것을 다 알아주십니다. 소자 한 명에 물 한 잔 주는 것도 상을 잃지 않는다 하셨는데 하물며 예수 이름으로 십자가 지고 고생하면 얼마나 큰 영광의 면류관이 기다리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만 보고 죽으신 게 아닙니다. 우리 인생에 십자가만 있다면 아마 절망일 겁니다. 그러나 모진 십자가 뒤에는, 그 너머에는 사실 부활과 영생이 두 팔을 벌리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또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우리가 영적인 눈을 떠서 몸에는 십자가를 지고 우리의 눈은 부활을 바라보며 기쁨으로 전진하는 우리 모두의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